안녕하십니까. 저는 현풍 초등학교 제육십 회 육 학년 일 반 문희완입니다. 어, 제가 요번에 에, 에, 저희 몇몇 친구들과 어, 주도해서 에, 현풍 초등학교 제육십 회 육 학년 일 반 반창회를 열었는데, 우리가 실로 현풍 초등학교를 졸업한 지 삼십팔 년 만의 일입니다. 그래서 깜빡 잊고 있었던 그 담임 선생님, 엄민규 선생님, 원래 칠십칠 세가 되셨답니다. 엄민규 선생님을 모시고 사모님도 같이 모시고 반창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나온 친구도 있고 알래스카에 미국에 나온 친구도 있는데, 예, 단기간에 이렇게 많은 이십오 명이 모인 것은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대한민국 정부 수립에 이렇게 역사적인 사건은 없었다고 봅니다. 오늘 어, 많은 친구들이 갑자기 와주셔서 상당히 고맙고 감사하고, 그래서 선생님을 모시고 나서 보니까 왜 진작 이렇게 모시지 못했을까 라는 예, 죄송한 마음과 또 잘했다, 앞으로 자주 모셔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옛날에 금잔디 동산에 메기같이 앉아서 놀던 곳 물레방아 소리 들린다. 메기 안에 희미한 옛 생각 동산 소풀은 우거지고 장미화는 비워 만발하였다. 물레방아 소리 그쳤다. 맥이 내 사랑하는 맥이야. 지금 우리는 늙어지고 머린 백발이 다 되었다. 옛날의 노래를 부르자. 맥이 내 사랑하는 맥이야.
음악적으로도 지도해 주시고 재밌게 해주시고 또 우리 사춘기에 여학생 손을 마음대로 잡게 해주신 걸 정말 감사했습니다.
그렇지.
이게 포크 댄스 하면서 이자 손도 잡아보고 연희 손도 잡아보고 애순 손도 잡아보고 반사 손도 잡아보고 왕비 손도 잡아보고 광미 손도 잡아보고 이래.
처음에 처음 당시 그런 그런 거는 파격적이야, 파격적.
너가 봐도 희한하더라. 뭐 손잡고 그러냐는데 우리 맞다 맞다 뭐 희한하다 뭐 <laughs> 이렇게 해서 속으로 얼마나 좋았는지 모릅니다. 지금 다시 감사를 드리고 어, 우리가 선생님을 모시게 됐는데 <clears throat> 또 박정숙, 유성숙 뭐 이렇게 권하자.
자리가 쏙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두서없이 공부를 했었습니다. 선생님. 네, 선생님께 가을인가 싶더니 어느새 단풍이 지고 찬바람이 스칩니다. 지난밤 비바람이 때는 어느새 캄캄한 겨울입니다. 선생님 얼굴 보고 저희 가슴은 따뜻한 겨울이랍니다. 선생님, 어언 몇십 년 만입니까? 이제야 찾아뵙는 저희 제자들 송구하고 부끄럽습니다만 그 크신 사랑으로 용서해 주십시오. 돌아보면 그때는 그저 철부지였구나 싶습니다. 선생님의 가르침도 아버지와 같은 애탄 신경도 저희에게는 쓰기만 하고 아프기만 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겠습니다. 감개무량하고 말이 마침 나왔다가도 말이 막히겠습니다. 대구집에서 여기까지 내가 어떻게 왔는지 지금 모를 정도입니다. 여러분이 이 세상을 이렇게 멋있게 이렇게 살고 계신다 하는 걸 잘 살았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이렇게 살고 있었구나. 살았다. 그때 어떻게 가르쳤는지 하나도 기억이 안 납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모습을 보니까 야, 그래도 내가 선생님을 잘했구나 하는 나 혼자의 생각을 그렇게 합니다. 정말 감사하고 이 세상을 멋지게 멋지게 사람답게 잘 살 수 있을 것이라 하는 것을 여러분 오늘 이, 이 분위기 속에 저는 믿습니다. 현풍에도 내가 무엇을 가르친지 모르지만 이러한 분들이, 이러한 세상은 그래도 못되는 것도 있지만은 이렇게 잘 되어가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때 저를 가르쳤으면 얼마나 잘 가르쳐줬습니까? 지금 와서 생각하니 그때는 좀 무서운 선생이었었고 요걸 꼭 가르쳐야 되겠다 하는 그러한 생각은 별로 없었습니다. 역시 이것이 중요하구나 하는 생각뿐이고, 그런데 오늘 이렇게 와서 여러분 보자, 오는가 안 오는가 안 불러보자, 그런 생각에서 이렇게 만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오고 보니 저는 정말 정말 기분 좋습니다. 정말 이야, 여기에 내가 있었고 여러분이 이렇게 살아있었구나. 응? 그 생각을 하니 정말 가슴이 벅차고 기분이 좋습니다. 참 좋습니다. 참 오늘 저녁에 내가 올 때를 참말로 잘 왔구나. 나 자신도 더 깊게 생각해보고 여러분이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니까 이야, 일 년 담임한 것이 그것도 여기에서 효과가 참 날 수도 있구나. 이걸 생각하니까 막 가슴이 벅찹니다. 어쨌든 오늘 이 모임을, 이 모임을, 이 모임의 깊은 뜻을 여러분도 잘 새기셔서 앞으로 여러분 생활에 아 그거, 아 그거 웃기도 하시고 때로는 주먹도 쥐시고 여러분 전 생애에 정말 좋은 일만 많이 생기도록, 오늘 같은 이와 같은 일들만이 자꾸 생겨나도록 마음속에 항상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의 자녀들의 그 희망을 달성하시고 여러분 생애에 하나님의 축복이, 신의 축복이 늘 따라다니시기를 기원하면서 뭐 이렇게 처음 만나는 말로 끝을 맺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박수.
처음 뵙겠습니다. 예. 같이 생활할 때 학교를 조금씩 다니기는 다녀도 그냥 영감님만 보고 그냥 집에 오고 이랬기 때문에 참 이 제자 되시는 분들은 저는 잘 못 뵀거든요. 그래도 와가 보니까 좀 불치원적인 그런 생각도 들지만은, 예. <laughs> 그래도 이래 또 예쁜 아가씨들이 있어가지고 또 왔고 내출을 또 와가지고 어, 병원의 생활은 별로 안 하고 한 일주일 동안 검사받는 역할밖에 안 했는데, 그래서 그래도 그냥 그냥 이래 놨더라고요. 뭐 거기 와도 거든요. 그런데 이제 시력 장애는 그냥 약물 편해가지고 그냥 오지 마라 그랬는데 따라왔어요. <laughs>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자리 만들어 주셔가. 그러니까 원래에 하여튼 한 삼, 사월부터 팔월 어떻게 제자들이 모인다고 오락하는 데가 하나도 없어요. 그 얘기를 한 두세 번 했었어요. 그랬는데 참 그걸 이루어 주셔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박수.
예.
<laughs>
늘 건강하시고 정말로 자녀들이나 또 가정생활이나 부모님들도 다 계실 것이고 직장생활이나 주시는 축복 안에 건강하면서 잘 성장하시는 그런 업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바로,
선생님 감사합니다. 또 저희들이 너무 늦게
예.
예,
안 그래도 딱 미리 외우, 외우고 이제 적어서 이랬는데 하여튼 어 저도 정말 선생님이 너무 은혜를 제가 가장 많이 받은 사람입니다. 근데 이렇게 너무 늦게 오셔서 죄송합니다.
어찌되었든 우리 저 친구들이 또 이렇게 선생님한테 이렇게 또 오시고 그래서 여러 친구들 고맙습니다. 실질적으로 저는 많이 안 올까 참 조바심도 많이 했습니다. 문야하고 서로 연락하면서 또한 우리 인터넷 카페에도 카페를 거기에 게시판에도 올린데도 금명이 돼가지고 안 들어오는 사람도 많았고 그래서 자녀들한테 좀 물어가지고 좀 들어봐라. 또 어, 많은 사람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카페에 많이 가입해 주시고 그러면 서로의 그 어, 생활 나누니까 어, 이야기가 말을 많이 잘 봐야 되냐 그래서 우리는 어, 모두 하나입니다. 우리는 같은 고향이고.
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우러러볼수록 높아만 지네.
목장길 따라 밤길 거닐어 고운님 함께 집에 오는데 목장길 따라 밤길 거닐어 고운님 함께 집에 오는데 스톨라 토랄라 토랄라 품파 스토랄라 품파 스토랄라 품파 스토랄라 토랄라 토랄라 품파 스토랄라 품파 품품품 스토랄라 토랄라 토랄라 품파 스토랄라 품파 스토랄라 품파 스토랄라 토랄라 토랄라 품파 스토랄라 품파 품품품 숲 근처 올 때 두견 세우러 내 사랑 고백하기 좋았네. 숲 근처 올 때 두견 세우러 내 사랑 고백하기 좋았네. 스토랄라 토랄라 토랄라 품파 스토랄라 품파 스토랄라 품파 스토랄라 토랄라 토랄라 품파 스토랄라 품파 뿜뿜뿜. 스톨라 토를라 토를라 품파 스토렐라 품파 스토렐라 품파 스토렐라 토렐라 토렐라 품파 스토렐라 품파 뿜뿜뿜. 무수한 별이 반짝였으나 내 님의 사랑 더욱더 빛나. 무수한 별이 반짝였으나 내 님의 사랑 더욱더 빛나. 스톨라 토렐라 토렐라 품파 스토렐라 품파 스토렐라 품파 스톨라 토렐라 토렐라 품파 스토렐라 품파 뿜뿜뿜. 스톨라 토렐라 토렐라 품파 스토렐라 품파 스토렐라 품파 스톨라 토렐라 토렐라 품파 스토렐라 품파 뿜뿜뿜.
귀뚜라미 귀뚤귀뚤 고요한 밤에 귀뚜라미 귀뚤귀뚤 별을 잃는다. 가을이라 즐거운 달이 밝아서 귀뚜라미 귀뚤귀뚤 별을 잃는다. 이절. 아, 이, 아, 한 번, 한 번 다음에 시, 아, 일 절에 모르면 시, 다시. 아, 아, 아,
한 번 더 하는데 귀뚤 귀뚤 여기서는.